키즈 재미.
파트 일. 이야기 나누기. 겨울과 관련된 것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주제를 정하여 생각나는 것을 그림이나 글로 표현해 보아요. 겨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주제를 정하여 생각나는 것을 그림이나 글로 표현해 보아요. 겨울하면 떠오르는 것을 그려보아요.
선 그리기. 점선 위에 그림마다 규칙이 숨어 있어요. 비어진 그림 위에 선을 그려 그림을 완성해보아요. 같은 장갑 찾기. 방향이 같은 장갑을 찾아 선을 이어보아요. 수를 찾아라. 위에 있는 수는 바로 아래 수를 더한 수예요. 알파벳에 들어갈 수는 얼마일까요? 다른 캐릭터 찾기. 다음 중 동작이 다른 S와 S를 찾아 동그라미 해보아요. 색칠 공부. 산타클로스 테크를 원하는 색으로 색칠해보아요.